생각의 벽을 깨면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 사람들에게는 벽이 있습니다. 그 벽은 어린 시절에는 아주 무르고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쉽게 허물어지거나 깨질 수 있어서 얼마든지 다른 생각들이 자유롭게 들어왔다가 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나이가 들면서 벽은 딱딱하게 굳어져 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너무나 높고 단단해져서 더 이상 쉽게 깨거나 넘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나와 다른 생각들은 벽을 넘지 못하고 결국 사라지고 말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완고한 어른이 됩니다. 그러나 생각이란 물처럼 쉴 새 없이 흘러가야만 합니다. 마치 사람 그 자체처럼 말입니다. 한 곳에 고여 있으면 물이 썩고 말듯이 우리들의 생각도 벽 속에 꽉 막혀 있으면 언젠가는 썩고 말 것입니다. 초롱성 같은 벽으로 사방이 꽉 막힌 생각들을 고정관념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세상을 살아갑니다. 예컨대 새를 머릿속에 떠올린다면 날개가 있고 하늘을 날 수 있는 생물이라는 생각을 가장 먼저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새를 그와 같은 생각의 틀로만 이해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발이 넓은 사람이라도 세상의 모든 새를 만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모든 새가 하늘을 날 수 있다는 생각은 캐캐묵은 고정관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모든 새가 하늘을 날 수 있지는 않죠. 또 새 가운데는 나는 것보다 헤엄을 더 잘 치는 녀석들이 있고 또 땅 위를 달리는 것을 더 잘하는 녀석도 있습니다. 저마다 살아가는 환경에 따라서 다양한 생김새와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색안경을 쓰고 들여다보면 놓치는 것이 많아집니다. 여러 가지 특징들을 무시한 채 오로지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으로만 이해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틀에 박힌 생각만 하는 사람들은 정해진 길로만 다니는 기차나 버스와도 같습니다. 그들은 도로나 철길이 끊어지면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길이 없으니 왔던 길로 되돌아가거나 포기하는 것 가운데 선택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생각의 틀을 깨는 사람은 길이 없으면 길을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길이란 사람들이 편리하게 다니기 위해 만든 것에 불과하니 당연히 자신들이 새 길을 만들어서 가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자유로우면 아예 길을 뛰어넘는 창의적인 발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굳이 땅 위에 길을 만들 것이 아니라 차라리 하늘로 날아가 버리면 어떨까 하는 혁신적인 생각을 떠올리는 것이지요. 아이들 또한 스스로를 자신이 만들어 놓은 생각의 틀 속에 가둬두면 어른이 되기 전부터 일찌감치 더 이상 새로운 생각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신이 현재 알고 있는 것, 믿고 있는 것에서 생각을 멈추게 됩니다. 하늘을 날아다니는 물고기, 사람보다 더 빨리 뛰어가는 새, 사람을 도와주는 해충, 아프리카에 사는 펭귄, 생각의 벽을 깨는 신기한 세상이 바로 자연 속에 있습니다. 자연을 깊이 이해하고 알아가는 만큼 그동안 아이들이 쌓아온 단단한 생각의 벽도 점점 무르고 낮아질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자연 속 여러 가지 생물들을 만나고 들여다보도록 도와주세요. 사방이 꽉 막혀있는 생각의 벽을 깨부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북올림이었습니다.